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뭐잘입니다. 좀 예전 소식이긴 하지만 이제 산티노가 공식으로 이제 업데이트 라이브 카운트다운이 있을 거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거 언제 하는 거냐 싶으신 분들이 꽤 많을 것 같은데요. 얘들이 또 젠장 말을 안 했습니다. 아, 제발 부탁인데 라이브 카운트다운 언제 하겠다고 말하면은 어? 막 게임이 터지나 혹시? 응? 뭐, 뭐 저장한 게 날아가기라도 해? 그냥 솔직히 그냥 넉넉히 잡아가지고 한 뭐 십일월 이내로는 하겠습니다, 이렇게라도 말하면 되는 거를, 아 그냥 무슨 유저들 징징대니까 그냥 대충 말해야겠다라는 식으로 그냥 두루뭉술하게 말하는 게, 와, 이게 진짜 거지 같거든요. 그냥 날짜를 알려달라고 가강전아. 에이, 제가 전에 말했던 이제 시월 십칠일까지 업데이트를 하면 로벅 이벤트를 하겠다, 이것도 날아갔네요. 예, 업데이트하면 또 버그 넘쳐날 텐데, 예, 버그 제보는 저에게 해주십시오. 바로 버그 영상 제작하겠습니다. 예, 뭐잘했습니다. 뭐봐.